안녕하세요. 다육할매입니다. 오늘요, 저기 먼저 분이 감사 이벤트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거기서 오늘 10월 10일까지 10시까지 마감한다고 말씀드려가지고 지금 추첨을 하려고 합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많은 분이
참여.
참여해 주셔가지고요. 네, 그러면은 첫째 당첨자분을 뽑겠습니다. 어느 분이 되실까요? 추첨 중. 뚜뚜뚜뚜뚜뚜뚜. 오, 감사합니다. 장문경 씨. 네, 감사합니다. 당첨되셨습니다. 축하합니다. 짝짝짝짝. <laughs> 네, 두 번째 분을 뽑겠습니다. 추첨 뚜뚜뚜뚜뚜뚜뚜뚜 뚜 뚜뚜뚜뚜. 오, 축하드립니다.
기억, 기억?
기억이 누구신가요? 어떻게 읽어야 되나요?
약간 끄 같지 않아? 끄?
끄?
끄, 끄.
네, 올라오면은 이까쳐 들어가 보면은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참여해 주셔서. 세 번째 분을 뽑겠습니다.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
김,
네, 김기자씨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세 번째인가?
네, 이게 세 번째?
세 번째 분 뽑겠습니다.
아, 이게 세 번째.
네 번째인가?
이게 세 번째고 이제 네 번째.
네 번째 어느 분이 되실까요? 아우, 왜 이렇게 목소리가 들뜨냐. <laughs> 아이고. 별사랑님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섯째 분 누구가 되실까요?
마지막. 마지막.
추첨. 뿡뿡뿡뿡뿡뿡뿡뿡뿡뿡뿡뿡. 감사합니다. 항숙자씨. 네, 감사합니다. 당첨 축하드립니다. 짝짝짝짝. 네, 이렇게 하여 다섯 분 다 추첨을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다섯 분 모두 당첨되신 걸 축하드리고요. 당첨 안 되신 분들은 너무 서운해하지 마세요. 계속 올릴 거예요. 저기 나눔 그 하라고 주신 분, 지인분들이 주신 걔네들 뿌리 활착되면은 할 거고요. 제가 키우던 그것도 여러 가지 지금 이제 뭐 잇꽂은 거 그런 거 계속 하겠습니다. 할 테니까 너무 서운해 생각 마시고 제 여기 다육할매
채널?
채널에 자주 놀러 오시면은 자주 접하게 될 겁니다. 앞으로는 조금 자주 올리겠습니다. 나눔도 할 거고요. 네, 당첨되신 분 모두 축하드리고요. 저기 당첨되신 분은 설명창에 있는 이메일로 성함, 주소, 전화번호 보내주시면 됩니다. 15일까지 보내주세요. 축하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편한 밤 되세요. 다섯 분 모두 당첨되신 걸 축하드립니다. 네, 안녕히 계시고 편한 밤 되세요. 짝짝짝짝. <laughs> 꺼져?